야.
또 한다.
야, 아, 저
가만히 있어, 너는 재묘가.
들어가.
가서 자자. 일로.
얘는 아 얘네 들어온.
어, 요미만 놔둬.
또 싸운다.
오지 마.
또 싸운다 진짜.
막으려고는 하시네요, 그죠? 따라다니는 거 못하게.
근데 좀 단호하게 더 했었어야 되는 거 맞아요?
음, 맞아요. 좀 더 해야 되는.
확실하게. 응.
안 줘. 너 왜 그래? 원인 제공 한 사람이 한 개가 저는 요미인 것 같아서 혼냈던 것 같아요. 싸울 때마다.
힘들어? 아이고, 네 공은 어디다 놨어? 우리 돼지, 우리 돼지 공 어딨어? 응? <laughs>
아이고, 외롭겠어.
요미야, 뭐해? 너는 으르렁거려가지고. 아휴, 어째. <laughs> 코가 왜 이렇게 빨개, 우리 애기. 저 간식에 미쳐 있어.
싸움보다 요미한테 그렇게 되면
뭘? 참 뭐.
싸움 원인은 가족이지 뭐.
아니.
왜 그러냐면 이게 또 다 제가 있으면 무관심하잖아요. 무관심하면 지네들끼리 알아서 놀아요.
뭐 분리 불안도 없고.
자기들끼리 있을 땐 또 괜찮나 보네요, 그죠?
그러네요. 안 따라다니니 또.
뭐 개는 훌륭하다 거기서 다 종종 이렇게 시청하는데 거기서도 꼭 그 말씀을 하시 이렇게 던지는 던지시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
원인은 사람이다.
원인은 사람이다.
그거 말고 지금 하는 거지 아빠.
그러지. 아, 어쩐지. 아, 그러면은 우리 가족이 떠날게.
그 내가-
당신이 키워. 아, 당신 있는 데다 보내줄게.
아, 여기도 집을 떠나나요? 아하, 이거 자발적으로 나간다네요, 여기는.